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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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왜 그래요? 미친 새끼들아, 그만해. 이 새끼. 먼저 가, 이 자식들아. 라이즈가 먼저 가? 몰라. 가재. 그래. 탑 살짝 힘들긴 하겠다. 렉사이가 파면. 잠깐만, 2분 30초. 렉사이의 초억가 타이밍. 벽에 조심하세요. 벽에 있으면 알죠. 바로 들썩들썩 쾅. 이거 뭐야, 씨. 오씨. 저거 뭐야, 씨. 아, 깜짝 놀랐네, 씨. 아, 아깝네, 좀. 우리 정글이 받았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하지만 bottom에서 성과를 낸다면 오케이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이 개새들아.
당했습니다.
근데 렉사이의 풀갱을 top에 뺀 건 괜찮을지도? 아니, 이게 1대1은 이기는데 뭐 올까봐 길게 못 싸우고 있어. 아씨.
생중입니다.
난입이야, 이 자식아. 어우씨, 저것도 뭐야, 씨. <laughs> 씨, 존나 무서워. top인 것 같은데? bottom 뭐하니까 참죠? 어? 친구야, 그 부끄러운 모습 나만 봤어? 괜찮아. 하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판 라이즈 좀 잘 되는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근데 이제 세다. 난 죽을 줄 알았는데 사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밀게 냅둔다고? 쟤네 무슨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냐? 나이스. 잘 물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뻔하지 이 자식들아.
남은
보이드 친구야. <laughs> 아, 친구야, 보이드. 보이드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진짜 이런 판 라이즈 제일 재밌다. 그냥 인파이팅 가능한 판. 아, 궁 누르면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님 왜 그렇게 신이 나버린 거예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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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메모 빡세네. 아, 장르는 좀 에반데. 아이, 바이 친구야, 왜 자꾸 던지는 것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자식 왜 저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 치감 빼버리고 데스캐 아, 근데 치감 있긴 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매몰 결국 못 뚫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치감 딴 사람이 가고 데스캡을 내가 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치감을 아무도 안 가가지고.
소환사 한 명 게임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니 나는 진짜 미친듯이 팔 부러지게 딜한 것 같은데. 이런 씨. 좀 씻어라. 씻었어 이 새끼야. 응? 씻은 거야. 근데 머리 왜 이렇게 파마인데 티가 안 나냐?
진짜 머리 가위로 마구마구.
뭐 오늘은 랭게임은 안 하고 평소에 안 해본 챔프 좀 해보겠습니다. 자기 전 생각한 목록. 미드 걸리면? 야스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극성 뛰어나구먼. 어 그래?
미니언들이
눈치 챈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친구 벽에 딱 대고 숨겨있고 있는데 약점을? 아니 보통 이렇게 신경질 긁으면 잭슨은 이 새끼가 하면서 그냥 들어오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번개처럼 급소를 찌르지.
적을
이 새끼 말도 안 되는 고수다. 역시 실잭장.
느리잖아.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타이밍 싸움 지기네. 쓰레쉬 그래 성향 파악 끝. 역시 청주 캐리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성향 파악 끝났다며 이 자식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마워 샤코야.
타일 참 구리네.
이 샤코 칼 찌르는 소리가 나는데?
생존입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알았다. 왜 피오라 장인질이 무조건 히드라 가는지. 라인 클리어 답답해 뒤지겠네.
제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자식이 궁 없으면 별거 아닌 놈이. 아 잠깐만, 용의 테를 타줘야 되는데 나는 <laughs> 갈 수 없는데 용으로?
바로 가지.
전장의
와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세 씨?
제압되었습니다.
실례지만 제가 레드를 좀 처리해도 될라나?
전장의 화신.
아이씨. 이런 상황에서 피오라는 합류를 안 하는 거라고 이제 배웠습니다 저는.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난 몰라. <laughs>
포탑을
바로 개망나니 텔. 아니 내가 봐왔던 피오라들은 전부 다 이렇게 했어.
네 차례다. 덤벼봐.
와 미안해요.
지금 난
아!
제압되었습니다.
제대야 미안하다. 어.
베어버려.
적을 처치.
아 얘들아 뭔가 하긴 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래 뭔가 하긴 했어.
눈 깜빡할 새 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봐 이 자식들아.
너희가 생각했을 때 난 이루어지거든.
몰라 일단 빼 한번.
승리.
아니 이거 챔피언이 생각보다 이 흥했을 때 이 힘이 장난이 아니긴 하네. 안됐다. 피오라도 이렇게 재밌는데 아칼리? 다음 판에 좆됐다 그냥. 이렇게 하고 더 이상 안 깝치기. 뭔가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는데? E를 좀 늦게 쓸걸.
적이 학살 중.
아이고 레벨업 왜 안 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씨, 내가 안 한 챔마니까 숨막히네 그냥. R, E, R, E. 야, 이 궁쿨 왜 이렇게 짧아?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안 되겠는데 이건? 나 궁 안 돌지 않았어? 돌자마자 누른 거 같은데? 사실 못 봤어요. 오케이. 일단 억까를 하고 싶었던 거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잡았다. 한 칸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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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왜 그래요! 미친 새끼들아, 그만해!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거까지 딜은 안 되는구나. 아, 이거까지 잡으면 양심이 없지. 아! 이게 안 맞아? 집 안 가는 게 너무 건방진데? 이거! 한따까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어설픈데? 그래도 생렐리아보단 낫다 이게. 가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어씨!
더블 킬.
이 내가 원한 그림이랑 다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어떻게 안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잡긴 잡았어 뭔가.
제압되었습니다.
맛있다. 1,000원짜리라고 그러는 조냐가 바로 나오네. 아, 근데 이건 안 쓰고 사기 그런데. 어라?
아군이
뭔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유미한테 맞으면 안 날라가나? 어? 야, 이거 가야돼. 일단 가야돼. 우린 가야돼. 막을 놈 막고. 잠깐만, 이렐리아가 막을 수 있나? 빨리 먹어봐. 찍어. 안돼, 개자식들아!
제압되었습니다.
꺼져! <laughs> 좆됐다. 쌍불알이 없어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방금 뭐냐?
더블
좆됐다. 이걸 내가 어떻게 막아? 와, 아니 근데 이게 데미지가 이렇게 돼?
제압되었습니다. 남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 하나 맞췄다고 이 간다고? 개세다.
소환사님.
아, 이가 제일 중요하구나. 오히려 궁보다도 이가 더 중요하네.
인섹님 내일 세기일이라고 오늘 너무 피지컬챔으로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러다 목젖 오십니다.
아, 지금 너무 힘들어요 사실. 너무 마우스 움직임이 빨라가지고.